안동대를 비롯한 지역대학들이 올 일 학기 나머지 수업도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이공계열 실험 실습 과목은 대면 수업이 오월 중순부터 제한적으로 시작됩니다.
예천에선 집단 감염 시작 이 주 만에 처음으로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는데요. 경북 지역의 오늘 코로나 상황을 홍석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안동대 행정학과가 개설한 지방자치론 수업이 온라인에서 진행 중입니다. 교수가 강의 동영상을 제작해 온라인에 게시하면 학생들이 일주일 안에 찾아서 듣는 방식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지방정부의 기관 구성과 유형은요.
안동대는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포함해 이 같은 온라인 수업으로 나머지 일 학기 학사 일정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이공계열의 실험과 실습, 실기 수업은 다음 달 십일일부터 대면 강의를 제한적으로 허용하고 방역 지침 마련에 나섰습니다.
오 명 이하에 대해서만 대면 수업을 한다는 원칙입니다. 오 명이 넘더라도 뭐 십오 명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 명 단위로 분리해서 수업을 허락하고, 그러면 이제 얼마의 학생의 생활관 수요가 나올 것인지 좀 파악이 되겠죠. 거기에 따라서 일 인 일 실을 원칙으로.
집단 감염 환자가 서른여덟 명까지 늘었던 예천에선 이 주 만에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최근 피씨방을 출입한 중고등학생 검사에서도 다행히 추가 양성 환자는 없었습니다. 다만 사십일 번 환자가 예천군 총선 개표장에서 밤샘 아르바이트를 한 것으로 확인돼 방역당국이 바짝 긴장하는 분위기입니다.
마스크 착용, 장갑 착용 등 예방수칙을 철저히 이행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만 이와 관련된 개표 종사원 십팔 명을 추가로 어, 격리 조치하고.
예천 집단 감염과 해외 입국자 증가로 도내 격리자 수는 다시 이천오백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경북 보건당국은 격리해제 전날 무단 이탈한 예천의 이십 대를 강화된 감염병 예방법을 처음 적용해 고발하고 격리자 자택을 예고 없이 찾아가는 불시 점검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